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이제 땅콩 갠 자리인데 여기다 이제 마늘을 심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마늘을 심어 보니까 너무 판판한 데다 심었더니 봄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발이 푹푹 빠져가지고 어떻게 배수가 안 돼가지고 마늘이 많이 썩어서 올해는 좀 이렇게 약간 비알진 데다 이제 마늘을 심으려고 자리를 바꿨습니다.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마늘 밑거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볼 때는 이제 땅이 이제 좀 덜 질기 때문에 마늘이 잘 될 것 같은데, 저도 오래간만에 이제 퇴비를 여기 이제 하얀 푸대가 이제 퇴비인데 이 퇴비가 발효도 잘 되고 그래서 이 퇴비를 여기다 한 이십 개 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비료를 갖다 놨습니다. 근데 뭐 복합 비료를 내, 내셔도 되고 아니면 농협에 가셔서 마늘 전용 비료를 사서 뿌리셔도 되는데 그거는 막 각자 알아서 하시는데, 그래도 제가 이제 가장 중요한 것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석회를 내셔야 됩니다. 마늘밭에는 석회를 안 내면 이제 산성 땅에서는 마늘이 잘 안 되고 또 마늘이 나가지고도 노랗게 떡잎이 되니까 반드시 석회를 한 삼백 평 기준에서 이십 킬로그램짜리 한 열두 푸대 정도는 뿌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 나눠서 한 백여 평 정도면 세 푸대, 네 푸대 이제 뿌리시고, 그 다음에 거기다 추가로 용성인비 가지고 백 평에 한 푸대 이제 뿌리시면 더 좋고요. 용성인비도 내내 석회랑 이제 같은 건데 이제 그 석회가 좀 없을 때는 조금 뿌리셔도 되니까 백 평에 고구마를 심는다든지 아니면 마늘 심을 때도 백 평에 요거 한 포를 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붕산은 이제 보통 일 킬로그램짜리 이백오십 평에서 삼백 평 뿌리니까 그거 기준에서 이제 밭에다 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황산 고토가 이게 마그네슘인데 마그네슘도 한 백 평에 한 육, 칠 킬로그램 정도 이게 뿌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소금 있는데 소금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소금은 예를 들어 삼백 평에 이제 이십 킬로그램짜리 한 포니까 내가 마늘밭이 적을 때는 한 백 평이다 그러면 한 육 킬로그램에서 칠 킬로그램 정도만 소금을 뿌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원예용 복비는 이제 마늘 전용 비료를 뿌리시던지 아니면 복합 비료를 뭐 백 평에 한 푸대 뿌리시던지 아니면 저런 원예용 비료 같은 것도 저, 저건 조금 더, 더 뿌리셔야 되니까 거기는 여러 가지 뭐 질소, 인산 뭐 그런 가리 같은 게 다 골고루 들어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걸 뿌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퇴비는 이제 많이 낼수록 좋은데 그렇다고 뭐 한없이 낼 수도 없는 거고, 퇴비는 여기 보시면 백 평에 이렇게 푸대에 이렇게 이십 킬로그램씩 들어있는 것 같으면은 제가 볼 때는 백 평에 한 오십, 오십 푸대에서 한 백 푸대까지는 이제 뿌리셔야 되는데, 지금 요게 한 평 이게 쏟아서 뿌려봐야 요 정도 한 삼, 사 센티미터 두께밖에 안 되니까 그렇게 뿌리시기 어려우면 백 평에 최하 한 오십 푸대는, 오십에서 육십 푸대는 뿌려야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퇴비가 좀 뿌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요거 이제 퇴비 뿌릴 때는 한 번에 다 비료를 섞어서 뿌리시지 말고, 이제 퇴비 한, 퇴비나 석회 한번 뿌려서 노타리 치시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마, 마, 마그네슘 붕사 같은 것도 한번 이렇게 용성이비 같은 거 뿌려서 한번 노타리 치시고, 이렇게 해서 급하게 서두르시지 말고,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퇴비랑 비료랑 다 뿌리시면 그래도 원래는 오래 갈수록 한 일, 이 주 가야 더 좋은데, 그렇게 안 돼서 빨리 마늘을 적게 심으시고 급하실 때는 조금 비료라든지 퇴비 양을 조금 이제 줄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따지면 이제 홍산 마늘을 저도 조금 심, 심는데, 작년에 홍산 마늘을 심어봤지만 홍산 마늘은 구월 달에 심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이 벌써 이십오 일이니까 이제 한 오 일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이제 뿌리고 그러면 가스도 나올 염려가 있고, 그래서 좀 비료라든지 퇴비는 그래도 조금 이게 발효가 된 거라 조금 더 뿌려도 되는데, 비료 양은 조금 이제 줄이고 이제 뿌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달 한 삼십 일경에는 이제 마늘을 한지형 마늘로 이제 시월 중순 심어야 되고, 이 홍산 마늘로 여기 이제 중부지방은 이제 구월 말까지는 심어야 되는데, 조금 더 시간적 여유가 없으면은 뭐 저기 시월 초에 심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작년에 해보니까 예, 구월 말 정도는 심는 것이 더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저 아시는 분이 그 홍산 마늘을 한지형 마늘, 육종 마늘 심을 때 같이 심었는데도 오히려 뭐 잘못되거나 그러지는 않고 오히려 한지형 마늘보다는 더 좋다고 그러면서 올해는 이제 한지형 마늘을 안 심고 홍산 마늘을 다 심는다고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하여튼 저는 많이는 안 심고 그 주화를 조금 좀 주화를 받아놨으니까 주화를 한 두 독씩이 심고, 나머지는 이제 홍산 마늘 좀 조금 심고, 그 다음에 한지형 육종 마늘을 이제 조금 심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마늘을 심으실 때는 이제 마늘 전용 비닐이 있으니까 보통 일 미터 한 오십이나 육십에 이제 열세 구멍 이제 뚫린 그 마늘 전용비로 까만색을 갖다가 이제 멀칭을 싹 하고, 거기다 이제 마늘을 한, 한, 한 알씩 이제 넣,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마늘을 이제 밑거름으로다가 퇴비, 그 다음에 원예용 비료나 복합 비료, 그 다음에 석회나 용성이 꼭 뿌리시고, 붕사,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좀 추가로 여러 가지 미량요소 같은 거, 황산 마그네슘 같은 거, 여기 이제 황산 가리 같은 것도 조금 뿌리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이런 거 이런 거 없을 때는 그냥 퇴비하고 복합 비료하고 붕사하고 석회하고 이렇게 뿌리시는, 뿌리시면 되는데, 반드시 소금을 백 평에 한 육 킬로그램 정도는 꼭 뿌리시면은 마늘이 훨씬 잘 됩니다. 제가 이제 실험을 해봤는데 소금 뿌린 거하고 안 뿌린 거하고 그 키라든지 마늘 그 굵기가 틀리니까 꼭 마늘을 뿌리시기 바랍니다. 소금은 꼭 마늘뿐이 아니고 이 저 대파라든지 아니면 양파라든지 이제 그런 데도 굉장히 뿌리시면 좋으니까, 어, 마늘, 양파, 대파 이런 정도에는 소금을 좀 뿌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고추 같은 거는 그거 이제 뿌리는 양의 반 정도만 뿌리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그 마늘 심을 때 이제 퇴비 같은 거 다 갖다 놨길래 이제 마늘 밑거름을 어떻게 어떻게 쓰면 좋, 좋, 좋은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